어? 오밤중에 웬일이여? 배고파?
안녕하세요, 기미상궁입니다. 날이 많이 춥습니다, 여러분. 그리고 또 요즘 연말에 지금 밑밥 가는 거예요. 네. 연말에 술 드실 일도 많잖아요. 네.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거는 본도시락에서 출시한 얼큰 쇠고기 가마솥 국밥입니다. 짜잔! 이런 요딴 비주얼인데요. 육개장이랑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. 광고에서 봤던 그 쇠고기 국밥의 걸쭉한 그런 느낌은 아니거든요. 구성이 이제 국밥이 있고요. 밥이 있고, 밥에 이제 계란 후라이가 하나 올라가 있는데, 계란 후라이가 메추리알로 후라이를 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좀 작고요. 네. 그 다음에 돼지 불고기 있고, 김치전이 하나 들어있고요. 김치가 있고 김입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여기 이렇게 소고기 들어있고요. 사태? 아니면 우둔? 그쪽인 것 같고, 부위는 토란대는 알러지 있는 분들 개 중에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주의하시고요. 무 있고요. 그다음에 여기 뭐 시래기들 이렇게 막 들어있습니다. 육개장인데? <laughs> 너무 육개장스러운데요? 고기가 좀 퍽살이에요. 그래서 제가 그 장조림 만드는 그쪽 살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거든요. 그래서 쫄깃은 한데 국밥에 넣으려면 좀 더 잘게 찢었어야 될 것 같은데, 무는 적당히 잘 무른 것 같아요. 반찬도 먹어볼까요? 아쉽다. 이 구성에 좀 이 고기 반찬이 조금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해요. 실제 국밥집처럼 일반 김치랑 그다음에 깍두기나 아니면 알타리 김치 같은 거 이렇게 크게 넣어주면 더 좋았을 것 같은 느낌? 굳이 소고기 국밥을 먹으면서 돼지고기 불고기를 먹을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, 생각보다 계란 후라이가 맛있네요. 그럼 이제 국밥이니까 본격적으로 밥을 말아서. <gasps> 밥 엄청 많아요. 밥 엄청 많아. 자, 일단 국 자체는 맛있어요. 괜찮아요. 밥 말아서 먹어도 맛있고 괜찮은데 소고기 국밥을 기대하고서는 먹으니까 조금 실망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. 맛은 있어요. 맛은 있는데 좀 기대에 비해 아쉽다는 얘기를 해봅니다. 네. 냥냥냥냥냥냥냥 음악이 깔리고 있겠죠 지금? <laughs> 다들 뭐 저기 술자리 연말에 많아지실 텐데 속 조심하시고 해장 잘하시고 다니시길 바랍니다. 네, 안녕. 얼큰 소고기 뚝배기 가마솥 국밥. 얼큰 쇠고기. 아, 네, 오늘은 본 도시락에서 나온 얼큰 쇠고기 뚝배기 국밥을 먹어봤습니다. 네. 네?
얼큰 소고기 가마솥.
아, 가마솥. 네, 오늘은 본 도시락에서 나온 얼큰 쇠고기 뚝배기, <laughs> 오늘은 본 도시락에서 나온 얼큰 쇠고기, <laughs> 아, 네. 오늘은 저희가 본 도시락에서 나온 얼큰 쇠고기.